레위기 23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23장은 절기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자, 앞서 이 레위기를 다시 한번 살펴본다면 1장에서 10장까지는 성소, 하나님 계신 성소에서의 거룩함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11장에서 15장까지는 가정에서의 거룩함을 말씀했고, 16장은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속죄일, 속죄하는 대속죄일, 1년에 한 차례 모든 죄를 사하는 그 대속죄일에 대한 말씀이고, 이제 17장에서 오늘 23장 앞에 있는 22장까지는 공동체의 거룩함, 그러니까 가정도 성소에서도 거룩해야 되고 가정에서도 거룩해야 되고 공동체, 다른 이웃들과 살아가는 그 사회에서도 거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 이제 오늘 23장부터 이제 25장까지, 이제 26장, 27장 뒤에는 이제 다른, 그러니까 순종하면 복을 받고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면, 23장에서 25장은 시간과 장소의 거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3장은 시간에 대한 거룩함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이 거룩함이라는 뜻은 구별한다 이런 뜻인데, 물론 정결하다 이런 뜻도 있는데 구별한다. 그래서 1년 365일 다 물론 구별된 날로 살아가야 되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중에서 또 이렇게 구별하신 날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위 일곱 가지입니다. 이 7이라는 숫자가 성경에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이 7대 절기라고 하는 7가지 절기가 쭉 언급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안식일 절기죠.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죠. 안식일. 안식일은 창세기 1장에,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고 일곱째 날은 쉬시고 이날은 구별하시고 거룩한 날 안식일로, 이날은 특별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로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 중에 주일날은 이제 이렇게 지키는 거죠. 구별해서. 꼭 왜 주일만 예배를 드리는가 어떤 사람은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주일은 하나님 구별하신 날이다, 그런 의미죠. 근데 이제 구약으로 보면 안식일은 토요일인데 왜 우리는 주일, 그 다음날 주일날, 일요일날 예배를 드리는가? 그것은 우리가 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날, 이런 뜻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더 구체적으로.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금요일날 십자가 돌아가시고, 그리고 토요일 무덤에 계시다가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 영원히 계시는 주님, 그 주님을 우리가 예배한다 하는 뜻으로 이 일요일을 우리가 이제 예배일로 정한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구약은 신약의 어떤 그림자, 예약한, 약속한 부분이고, 신약은 그것을 성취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분이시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분, 구원자 되시는, 그래서 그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부활을 주일로 정한 것입니다. 혹시나 행여나 안식교도들이 또 여호와의 증인이 이제 이 안식일이 나왔는데 왜 주일을 지키냐, 주일은 성경에도 없다, 이렇게 주장할 때 우리가 그렇게 답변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런 주일이라는 말은 주의 날이라는 표현으로 사도행전에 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교인들은 바로 주의 날, 주일을 예배로 또 드렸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주일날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안식일, 주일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이해를 잘 깨달아야 되겠고, 그리고 뒤에 이제 일곱 절 중에 유월절이 나오죠. 유월절과 무교절. 유월절은 구원받은 날이죠. 구원받은 날. 그래서 어린 양의 피, 유월절. 그래서 그 어린 양의 피를 보면 넘어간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내는 이 절기는 구약에 있는 이 절기를 그대로 문자적으로 지낸다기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절기로 이것을 완성한 그 절기를 우리가 지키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생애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유월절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수난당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수난일, 그 종려주일 다음 한 주간에 이 수난주간이 바로 유월절 이 주간이라 볼 수가 있겠고, 무교절이 여기 이제 7일인데, 무교절은 바로 예수님이 그 무덤에 계시는 그 기간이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교절에 이어서 나오는 것이 초실절입니다. 초실절. 그래서 9절부터 첫 이삭 한 단을 바치고 하는 그런 절기다 이렇게 나오죠. 첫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오니까 이것은 처음 농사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나면 맨 처음에 보리죠 보통. 그런 것들이 이제 첫 열매를 맺었을 때 그거를 그날 하나님께 이제 예배드리는 날인데, 이 초실절은 첫 열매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을 떠올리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 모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부활케 해주시는 그것을 우리가 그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인데, 그래서 이 초실절은 곧 예수님의 부활절, 이렇게 우리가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초실절 뒤에 두 번째 거둔 곡식을 바치는 절기에서 15절부터 나오는 것은 칠칠절인데, 유월절 이후에 77이 49, 일곱째가 지나는 49일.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50일이 됩니다. 그래서 오순절이라는 말을 우리가 쓰죠. 그 오순절은 신약에서는 성령이 강림한 날이 오순절입니다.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부활 승천하신 후에 간절히 열흘 동안 기도를 했죠. 부활한 기간은 이제 이 지상에 계셨을 때가 40일이고 열흘 동안 모여서 기도했는데 50일째 되는 날 우리 성령님께서 이 땅에 강림하신 것, 그것을 우리가 성령 강림절로 지킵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절이고 여기 칠칠절, 칠칠절은 다른 말로 맥추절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그렇게 절기가 연결이 돼 있고, 그 뒤에 23절부터 보면 여기서는 이제 속죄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나팔절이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며칠 뒤에 이제 우리는 구정을 맞이하잖아요. 그래서 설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7월 1일이 설날이에요. 7월 1일이. 우리하고 날짜가 같은데 그들의 이 달력은 이렇게 6개월이 서로 바뀌어 있는, 이제 그래서 7월 1일 날은 새해가 시작된다 해서 그들은 나팔을 부는 거죠. 그래서 나팔절인데, 이 나팔절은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나팔 천사장의 호령과 또 이 나팔을 불면서 주님이 강림하시니까 이 절기는 주님의 강림절, 우리가 대림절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땅에 오시는 재림하시는 재림절기와 연결해서 우리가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 나팔절, 대속죄일은 이제 속죄일이고, 그 다음에 초막절이 나오죠. 30절부터. 초막절은 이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초막, 또 장막, 이 텐트를 운반하면서 이렇게 살았던 그 절기, 그걸 기념하는 절기인데, 구약에서는 이 장막절은 곧 마지막 추수할 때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 해의 마지막 추수를 하고 그것을 저장하는, 창고에 저장하는 것이니까 이것은 곧 하나님 나라의 마지막 추수가 끝나면 우리 구원받을 사람들은 천국에 하는 그 개념이죠. 그래서 이렇게 절기, 7가지 절기가 곧 우리 예수님의 이 그 절기와 맞물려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런 절기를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기를 그럼 왜 지키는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절기를 지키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인데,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절기를 지키라고 하시겠습니까? 절기는 특별한 날이니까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1년에 한 차례 자기 태어난 생일날을 기념하잖아요. 누구 생일이면 다 또 서로 축하해주고 뜻깊은 날이죠. 1년 내내 그 사람을 축하한다기보다 특별한 한 날을 축하하듯이 우리가 주님의 오심에 대한 것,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을 기념할 필요가 있어요. 기념하는 이유는 기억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내게 구원해 주셨구나, 또 이렇게 해주셨구나 하는 것을 이제 기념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룩하게 좀 구별하라는 뜻입니다. 이날은 구별해서 일주일 내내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게 맞지만, 그래도 특별히 주일날만큼이라도 다시 한번 우리가 자세를 가다듬을 필요가 있죠. 그런 의미. 그 다음에 마지막 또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다. 이날은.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오면 하나님 만나는 것입니다. 절기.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 신앙이 좋으면 늘 새벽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요. 이 제사 연결해 보면 상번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번씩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지내는 것처럼 우리가 저녁은 안 하지만 그래도 하루에 한 차례 하나님을 만나는 새벽 예배. 그래서 교회에서 이렇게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2000년의 역사 속에서 정해진 이러한 절기들 또 이런 것들은 다 의미가 있고 소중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전통도 우리가 잘 지켜서 그 의미를 잘 살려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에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이 절기들을 쭉 우리가 생각하면서 아, 내가 하루하루 또 삶의 시간들도 특별히 하나님께 구별해서 시간의 십일조도 드리고 구별하는 이런 신앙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결단을 우리가 같이 하시고 이렇게 특별히 어떤 주님을 더 깊이 생각하고 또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